시월 그 십삼일부터 시월 그 십육일까지 이 시기가 또 아주 중요합니다. 이렇게 그 음력으로 구월 보름을 앞둔 달이 점차 그 커져가는 이 시기는 우리가 또 재물운을 불러들이기 위해서 그 달의 만월에 그 가까워지는 그런 에너지를 활용할 때 그때 그 돈복을 또 크게 그 터뜨릴 수 있습니다. 이런 그 만월에 가까워지는 그 달의 기운은 증식과 또 풍요를 상징하겠죠. 그래서 이 기간 동안 그 돈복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는 또 간단하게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방법을 응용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 시기에 여러분들께서 그 집에 있는 그 은박지 하나 준비하셔서요. 그 은박지 위에 그 동전을 올려놓고 그 창가 가까이에 두시기 바랍니다. 은박지는 그 오행 금의 기운을 담고 있기 때문에 달의 기운과 또 결합을 합니다. 재물운이 더욱 강력하게 증폭이 됩니다. 집으로 들어오는 그 돈복의 힘이 또 달라집니다. 창가 가까이에 그 은박지에 동전을 담아서 이렇게 올려두게 되면 보름달로 커져가는 이 시기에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그 달빛이 그 결합을 하겠죠. 동전과 그 은박지 이런 결합은 금전운의 그 에너지를 더욱 활성화시킵니다. 은박지 위에 이렇게 동전을 올려두게 되면 금속의 그 힘을 상징하기 때문에 오행 그 금의 기운을 또 충만하게 하는 그런 풍수 효과를 주게 됩니다. 이때 그 동전과 또 은박지 이런 그 결합이 되면 오행 그 금기운은 더욱 강화가 됩니다. 창가를 통해 들어오는 그 달빛과의 그 조화를 또 촉진을 합니다. 이때 그 돈복의 흐름, 재물의 그 흐름은 더욱 원활해집니다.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 의식은 음력 그 구월 보름 전까지, 즉 달의 기운이 그 가장 커져가는 이 시기에 시행할 때 그때 우리가 얻게 되는 그 풍수적인 그 효과가 가장 또 극대화됩니다. 은박지 위에 놓인 이 동전이 또 달빛을 받으면서 재물운의 그 기운을 또 집안으로 크게 그 유입시키게 됩니다. 시월 십삼일에서 시월 십육일까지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. 그리고 십칠일 날 그 보름날 또 철수 원위치 시켜주시면 달이 그 성장 시기에 맞춰서 하게 되는 그 돈복을 불러들이는 그 풍수 방법이 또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. 이런 그 간단한 또 은박지와 그 동전을 이용하는 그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그 돈복을 크게 그 터뜨려 보시기 바랍니다.